파박다리를 먹고. 아, 제가 에, 하루 전에 쪽파를 이렇게 송송 썬 쪽파는 요 팩에다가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을 했어요. 그런데 이거 보시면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아도요, 이렇게 냉동실에서 비닐팩에다가 넣어놓은 거는 붙지 않아요. 안 붙고 내가 사용할 만큼 딱 꺼내서 사용하기 좋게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그냥 보관하세요. 이렇게 보관하셔도 육 개월 이상 충분히 보관합니다. 그리고요, 다시 드시고 나면은 이렇게 쫙 공기가 통하지 않게 해서 다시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이거는 조금 길게 썰은 거죠. 용도별로 이렇게 송송도 썰고 이렇게 좀 길게 썰어서 얘는 찌개나 국에 넣으실 때 넣으면 돼요. 얘도 전혀 붙지 않아요. 이렇게 냉동실에서 꺼내면 바로 다 얘네들이 분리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 분리가 되죠. 이 상태에서 사용하시고 다시 지퍼백 조여서 공기를 빼고 그렇게 해서 보관하시면은 정말 육 개월 이상 보관하셔서 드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쪽파 쌀 때, 그리고 또 우리 주부님들 음식 하시다가 이거 파 일일이 시장에 가서 사오고 또 그때그때마다 썰어서 하고 이러는 건 너무 귀찮잖아요. 근데 이렇게 썰어서 냉동 보관해 놓으면은 그냥 꺼내서 넣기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너무 편하죠. 그래서 오늘은 쪽파 보관법을 육 개월 이상 해서 드실 수 있는 보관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시골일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행복하세요.